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후 세 시 사십육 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아이씨티케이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티케이의 주가를 여러분들 지금 이런 구간에서 잡으셔야 돼요. 이제는 사실상 타점이 나왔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 매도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여태까지 그러면 왜 얘가 하락이 나왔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아이씨티케이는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반도체 업황 악화로 인해서 억울한 하락을 했다 이 말입니다. 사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으로 엔비디아를 만약 뚫어냈다면 그럼 사실 상장 첫 주 요 자리부터 주가 이 아래쪽으로 질질 흘러내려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주가가 올라갔어야 되겠죠. 그런데 아이씨티케이는 여러분들 근본적으로 반도체 때문에 억지로 하락을 했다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요 자리에서 근본적으로 반도체랑 결이 다르다라는 걸 보여줬죠. 다른 애들은 그냥 쭉 떨어져 내릴 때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딥페이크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다른 이슈는 나는 가지고 있다라고 방향성을 보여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어느 가격 구간에서 샀든지 간에 여러분들 지금은 오히려 추가로 비중을 늘려가야 할 구간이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지금도 아이씨티케이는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이 양자 컴퓨터의 방향성을 좀 확인해 보시면 구글은 양자칩 윌로우, 비트코인 암호까지 무력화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그 보안이 강력하다는 비트코인마저도 뚫어낼 수 있는 양자 컴퓨터, 그죠? 지금 엄청난 화제거리가 되고 있단 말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주식에서 회의감을 느낀 투자자들이 미국의 양자 컴퓨터 기업인 아이온큐 쪽으로 한국인 삼분의 일을 들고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니 미국 주식을 들고 있든지 간에 아이씨티케이 지금 당장 내가 물려있는데 뭐 어쩌라는 거냐. 자, 여러분들 일단 볼게요. 자, 요 매수 신호가 떴으니까 올라가도 된다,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이 이럴 때 올라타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엑스게이트가 양자 관련해서 가격이 엄청 올라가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타점 잡고 들어가시면 된다고. 아이씨티케이는 뭐가 달라요? 매수 신호가 이런 식으로 저점 구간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지가 않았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아까 제가 미국 주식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 아이온큐 보세요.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여러분들? 매수 신호가 이 바닥에서 여러 번 들어와 준 다음에, 그죠? 여러 번 들어와 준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해버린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미국에서 이슈가 되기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양자란 이슈가 떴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진입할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예를 들면 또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진입각을 한번 노려보신다라고 한다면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여러분들? 보세요. 매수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바닥 구간 대비해서 열 배가 올랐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엑스게이트처럼 이렇게 뻘겋게 물들고 매수 신호 뜨고 하고 나서 잡으면 돼요. 이런 하락하는 구간에 어려워할 필요가 없다고요. 아이씨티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아이씨티케이도 하락을 계속 하고 있는 와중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한번 떴으니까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번에 매수 신호 뜰 때는 이제 주가가 본격적으로 완전히 상승하기 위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지표 챙겨 놓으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채널 커뮤니티 탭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요거 다 나눠드리고 있죠. 그래서 삼 주 전부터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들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서른다섯 분이 댓글로 저 지표 받았습니다. 자료 받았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채널을 공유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무조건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용법을 먼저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에이치엘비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엘지엔솔 아주 건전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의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여기 거래량이 들어왔던 미국 주식에서 양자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기 시작했던 시점부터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왔죠. 조정 주었고요. 거래량이 들어왔던 기준봉 캔들의 종가 자리를 고가로 터치를 했습니다. 거래량 충분히 많이 들어왔고요. 십이월 캔들 완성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조금 더 추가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기준봉 자리를 넘어서는 순간, 만원을 넘어서는 순간 새로운 국면이 시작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 차 목표 가격으로 만원 구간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차 목표 가격 구간으로는 만 육천 원 정도 구간을 우리가 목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 내가 어느 가격에 물려 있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평균 단가 조절을 하셔야 되겠죠. 언제? 이렇게 지표가 뜰 때. 그래서 이 지표를 챙기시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내가 또 얼마를 들어가야지 평균 단가가 목표가에 갔을 때 내가 백 원이라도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하셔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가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대응하기에 좋을 거라는 거죠. 지금 이런 구간을 매수 자리로 잡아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일목균형표라는 지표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 요 구간을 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요 구간을 깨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일 차로 만 원 가고요. 이 차로 만 육천 원 가격 구간까지는 우리가 목표가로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방향성들 여러분들 체크하면서 앞으로 대응해 나가시면 아이씨티케이에서 분명히 수익을 제대로 한탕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혹시나 이런 계산들, 어, 대응들 혼자서 하는 게 너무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대응 필요하다라고 아이씨티케이 대응 요렇게 여러분들이 여덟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